자, 일단 머리부터 어떻게 좀 하자.
머리는 와, 대강 옷만 신경 쓰고 가면 되는 거 아이가?
너무 거지 같아. 아, 담배 좀 작작 펴라 임마. 피부 상한 거 봐. <laughs>
이건 또 뭔데? 이런 거 기집년들이나 하는 거 아이가?
에헤이, 시대가 어느 때인데 촌스럽긴.
니가 할 말이가?
이런 날 기분 좀 내는 거지 임마.
아이씨, 없으니까 겁나 허전하구만.
야, 옷은 신경 써서 가겠다며.
마, 남자는 수트빨 모르나?
염병하네. 맞선 보냐? 하여간에 야쿠자인 거 티 오지게네요.
어, 이거 왜 어머니가 사주신 긴데?
시작이 반이라고. 데이트가 맞선이랑 다를 게 뭐냐. 데이트가 맞선이고 맞선이 데이트지. 역시 어머니가 안목이 좋으시네. 어쩐지 슈트에 명품 티가 줄줄 흐르더라니.
음, 개동이?
어, 내 왔대. <clears throat>
너 머리는 왜 그래? 수염은?
아, 이거 <laughs> 이미지 전환 한번 해봤다. <laughs>
아, 그, 그, 그렇구나. 어, 그, 그럼 그 옷은...
아, 이거 예전에 자주 입던 긴데 올만에 한번 꺼내봤다 아이가. <laughs> 좀 싸구려긴 한데 많이 티나나?
어떡해. 검은 정장, 그리고 수염까지 깔끔하게 밀었다는 건?
<laughs> 어찌 형님 뵈러 오는데 수염도 안 깎고 지저분하게 옵니까? <laughs> 꽃단장 좀 했다 아닙니까?
그래요, 맞네. 마지막 정도는 깨끗한 얼굴로 가야지. 얘들아, 니들 형님 되시는 분이니까 최대한 편하게 보내드려라.
개동이 오늘 전쟁하러 가나봐. 안 돼. 개, 개동아, 오늘 한눈 팔지 말고 과제에만 집중해야 돼.
어?
알았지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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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고? 이거 지금 나 꼬시는 거 맞지? 이게 그, 그 그린라이트 맞지? 그치? 준비라!
그럼 저번에 조사한 자료로 후딱 피피티 끝내버리자. 빨리 끝나면 내가 영화 쏠게. 절대 개동이를 그런데 보낼 순 없어.
삼 분, 삼 분 안에 끝낸다.
어떡해. 무조건 가서 박살낼 생각인가 봐.
아, 그 전에 내 화장실 좀 먼저 다녀올게.
아, 응, 응. 천천히 다녀와. 아이, 정말 어떻게 하지?
저기, 아가씨?
아따, 마, 시원하그러. <laughs>
이러지 마세요.
응?
아, 잠깐 시간만 내달랐잖아.
우리가 설마 대낮에 뭔 짓이라도 할까봐?
누님, 뭐 먹고 싶은 거 이슈? 말만 해. 근처에 아는 식당 많거든. 여가 우리 나와바리요.
누님은 개뿔. 니들이 열 살은 많아 보이는구만. 에이씨, 니네 있다니까 왜 이러세요?
어이, 그게 잠깐 스톱.
누구세요?
그리고 오늘 가서 절대 허세 금지. 그리고 시비 금지.
아이씨, 시비는 피하는 게 아니다. 남자는 마 걸려는 싸움은 그냥 싹 다 때리부시.
놉, 지랄도 금지. 당연히 쌈박질도 금지다. 알았지?
어, 알겠다. 백마탄 왕자님이시구나.
애가 싫다잖아. 여,
얘는 너 같은 비실이보다 우리처럼 듬직한 상남자들의 맘에 들어갈 것 같은데.
어?
오,
왜, 왜 이러세요? 하지 마요.
나라.
앙, 그거 뭐라고? 이 새끼, 무슨 힘이 이렇게.
어쭈 그 여자 앞이라고 미쳐서 폼 잡기. 어.
미친 건 니들이지요.
어, 어? 이게 아닌데.